정자인데 이렇게 뒤집어져 가지고 있어요. 여기 정자고요. 저기 엘지전자에서 여기 서비스 손해. 아이고, 이 차 보세요. 이거 차가 이렇게 됐습니다. 와, 이 지프차인데 차가 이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. 와, 처참합니다. 차가 이렇게 됐. 새 차 같은데 타이어 보니까 음, 이렇게 됐어요. 와, 이렇게 됐어요. 차가. 차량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야, 처박혀 있네요. 어디 저, 저 멀리 가셔. 어. 여기.
차가 문제다. 집안에 저 막 차가 다 문제다.
여기도 포크레인으로 복구하고 계십니다. 여기 전봇대 한번 보세요. 이거 뭐야? 하수구 같은데? 하수구, 여, 여, 이게 노랑인가? 하천인데, 하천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. 하천, 여, 물이 범람, 범람해가지고 넘친 것 같아요. 저 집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